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박지원이 지금 얼마 전 방송에 나와서 경악할 말을 했습니다. 이자가 진짜 우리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보면 이따위 발언을 이 언론사에 나와서 발언을 하겠습니까? 그리고 박지원이 제발 언론사에 불러서 이런 헛소리 좀 듣게 하지 마세요. 에? 이 방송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디서 여러분들 북한 미사일 발사는 APEC 행사 축하하는 예포라는 이런 경악스러운 발언을 했습니다. 얼마 전에 또 이재명이 김정은의 이 단거리 미사일 발사 오래 기다렸다라는 이런 또 망언을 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자들에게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됩니까? 방송이 그렇게 한가하십니까? 응? 그렇게 북한 전문가라고 씹어렸으면 왜 서해 피격 사건 때 북한 전문가로서 아무런 짓거리 안 했죠? 그리고 나서 국회에서 방송에서 법사위에서까지 응? 나는 잘못 없으니까 재판을 중단해달라는 이런 말 그대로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했지 않습니까? 속된 말로 넋 빠진 소리를 하고 자빠져 있단 말이에요, 진짜. 어떻게 여러분들 예포하고 미사일하고 구분을 못합니까? 우리 국민들이? 그런데 이것을 지금 자랑이라고 씨부립니까? 이 언론사도 문제입니다. 이거 심각한 오류 아닙니까? 우리 국민의 생명과 삶을 위협하는 단거리 미사일 발사는 예포가 아닙니다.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한테 살상 무기를 쏴려고 시험 발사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런 게 예포라고요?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져 있네 진짜. 어? 얼마나 이게 한심한 발언입니까? 트럼프 대통령이 뭐 APEC 올 때 뭐 예포라고요? 와, 진짜 우리 국민을 능멸해도 이런 능멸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자가 지금 박지원이고, 이것은 우리 국민들한테 심각한 안보 위협과 우리 국민들이 이자한테 이런 소리를 들어야 될 만큼 한가합니까 지금? 정말 큰일 났습니다, 여러분. 이게 예포라니요.